제목은 언약 가진 한 사람이 교회를 살립니다. 저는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이 말씀 우리 교회 모두가 붙잡고 응답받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명절이고 여러 가지 소수지만 참석하지 못한 분들도 이 영상을 통해 동일한 응답 받았으면 좋겠고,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두 배의 응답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오늘 아까 대표기도랑 식사당번 이문영 선생님 여러 가지 겹쳤는데 세 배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럼 무슨 응답을 받아야 되냐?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중직자 한 사람으로 부르셨는데 언약을 붙잡고 교회를 살리는 응답을 우리 교회 모두가 받아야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진짜 목회자에게, 진짜 전도하는 목사님에게, 주의 종에게 이런 귀한 분들을 붙여주시거든요. 그 증거가 바울이 진짜 목사님이었고 진짜 전도자였잖아요. 하나님은 그런 바울에게 이러한 중직자를 보내줬어요. 그 증거가 성경에 사도행전에 세 가지가 나옵니다. 자, 첫 번째가 누구냐면 사도행전 16장 빌립보에 있는 루디아를 하나님이 바울에게 보내주셔서 언약 가지고 교회 살리는 응답받게 하셨어요. 바울이 아시아 문이 막힌 이후에 하나님이 마게도냐로 보내서 빌립보로 갔거든요. 빌립보에 가니까 이제 다 불신자들이잖아요. 그렇지만 이 속에 하나님이 예비한 앞으로 신자가 될 자들, 제자가 될 자들 있을 거다 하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빌립보에 있는 사람들 대부분이 무반응을 일으켰습니다. 관심이 없는 겁니다. 예수님이 돈을 주냐 떡을 주냐 우리는 먹고 사는 게 더 중요해 이러면서 관심을 안 가졌어요. 근데 성경에 보니까 다 무반응이었으나 바울이 전한 이 복음에 반응하고 바울에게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서 이 말씀 전해줘라 강권하여 바울을 붙잡았던 한 명이 나왔는데 그게 바로 누구냐면 루디아였습니다. 그러니까 루디아는 다 반응 없지만 루디아만 복음의 반응을 일으킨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 줄 중직자는 어떤 자냐? 복음의 말씀에 반응하는 자입니다. 예, 여기 우리 성도들이 된 이유가 뭐냐? 복음 때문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복음에 반응한 루디아를 통해 빌립보 교회를 세우시고 빌립보 교회가 하나님의 큰 응답을 받도록 역사하셨습니다. 이 한 명의 중직자 때문에 우리 성도 여러분들 루디아 같은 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사도행전 17장에 보니까 야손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가서 복음을 증거했거든요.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받을 자들이 있을 것이고 제자 있을 것인데, 근데 복음을 전했는데 유대인들이 나타나서 바울을 막 핍박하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을 들은 사람들도 그들의 편에 서서 바울을 자꾸 비난했습니다. 예, 예수가 무슨 그리스도냐 이러면서 그게 뭐가 필요하냐. 그런 분위기 속에서도 복음을 듣고 이 복음에 결단을 한 한 명이 나왔는데 그게 사도행전 17장에 나오는 야손입니다. 여러분들은 불신앙의 여론 분위기에 휩싸일 게 아니라 복음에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런 야손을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우시고 데살로니가 교회가 살아나는 응답을 주셨어요. 그래서 바울이 훗날 데살로니가 교회에, 야손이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두 번의 말씀 편지를 보낸 것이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가 된 거예요. 자, 한 명 더 얘기하자면 사도행전 18장에 나오는 브리스가 부부입니다. 그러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브리스가 부부라고 하거든요. 바울이 이 고린도에서 이 부부를 만나기 전에 마음이 되게 낙심한 상태였어요. 왜냐하면 아데네 가서, 지금 말하면 아테네잖아요. 철학자들이 많은 곳이잖아요. 아테네에 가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바울도 똑똑하니까 철학적으로 멋있게 복음을 전했는데, 복음은 단순하게 전해야 되는데 멋있게 전하니까 복음이 희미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학자들 말싸움은 이겼으나 그들 가운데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 그냥 말 잘하는 말쟁이가 왔구나 바울을 비난하는 거예요. 말싸움은 이겼으나 전도의 축복 못 누리니까, 다시 말해서 무응답이다 보니까 낙심한 상태로 고린도에 와서 뭐라 그러냐, 속으로 결단합니다. 다시는 내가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복음 전하지 않겠다. 다른 거 안 하고 이것만 전하겠다 작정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복음을 말하는데 브리스가 부부를 만나는데 이 브리스가 부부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선택하게 된 겁니다. 이들은 바울과 다른 것이만 낙심했어요. 왜냐하면 로마에서 천막 만드는 일하다가 쫓겨나서 고린도로 왔는데 바울에게 복음을 들으면서 아, 먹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복음을 위하여 전도자와 함께 로마 복음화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살아야겠다. 그런 산업이 돼야 되겠다. 이걸 선택한 거예요. 여러분들 의식주 중요하지만 우리가 사는 이유, 복음을 위하여, 전도와 선교를 위하여, 세계 복음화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브리스가 부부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를 세우시고 이 고린도 교회가 살아나게 하신 겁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브리스가 부부 있는 교회에 세 번의 말씀 편지를 보냈어요. 첫 번째 보낸 게 고린도 전서예요. 두 번째 보낸 거는 역사 속에 전달자가 강도 만나서 뺏겼대요. 뭐 그것도 하나님의 큰 계획 속이겠죠. 세 번째 보낸 게 고린도 후서가 된 겁니다. 이렇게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중직자 한 사람이 언약을 붙잡으니까, 복음의 언약 붙잡으니까 이 사람을 통해 교회 살리는 응답을 주셨어요. 그럼 우리가 우리 교회를 보면서 좋은 점도 있고 좀 부족한 점도 보이겠죠. 그 부족함 보면서 우리 교회 왜 이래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이 부족함이 채워지게 해주옵소서. 이런 중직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언약으로 교회를 살리는 이 응답을 받는 중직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오늘 여러분들, 하나님 나도 루디아처럼 야소처럼 브리스가 부부처럼 한 번 사는 인생 언약 붙잡고 교회 살리는 응답 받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 두 가지를 여러분이 미션으로 붙잡아야겠어요. 첫 번째, 여러분들은 매주마다 복음의 망대를 세워라. 망대란 얘기 요즘 나오는데 복음의 망대를 세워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복음의 말씀이 선포되는 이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 10장 15절에 보면 예언했어요. 말세가 되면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자들의 습관처럼 하지 말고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울수록 더욱 모이기에 힘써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우리가 집에서 편하게 유튜브로 들을 수도 있지만 복음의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에 있으면서 이 복음의 말씀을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듣고 여러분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붙잡으라. 이게 바로 복음의 망대를 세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예배 자리에서 복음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는 것. 여러분도 오늘 오전 예배 들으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 붙잡고 여기 오후 예배 오기 전에 같이 포럼 나눴잖아요. 그게 바로 복음의 망대를 세우는 거예요. 자, 사도행전 2장 42절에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핍박 가운데 있었어도 매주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에 힘쓴 겁니다. 그리고 복음을 들어서 로마서 10장 17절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사람들 만나잖아요. 근데 그들이 다 복음의 말만 하는 사람들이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세상에서 살다 보면 나도 모르게 가랑비에 옷 젖듯이 믿음이 점점 줄어들고 불신앙이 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예배를 통해 복음의 말씀을 다시 듣고 붙잡아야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겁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으면 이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 골수를 찌르고 살리고 치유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음의 망대를 세우는 이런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크게 두 가지인데 두 번째 뭐냐면 여러분이 기도의 망대를 세워라. 매일마다 여러분들은 내가 있는 자리에서 기도의 망대를 세워야 됩니다. 자, 예배를 통해 주신 말씀을 나의 것으로 붙잡았잖아요. 이제 나의 말씀, 레마라고 하는데 이 나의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이 매일마다 아침에 하루를 시작할 때 말씀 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야 돼요. 매일매일. 그리고 여러분이 현장에 가서 말씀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겁니다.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할 때는 말씀으로 나를 치유해서 답을 얻는 겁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로 힘을 얻고 인도받고 답을 얻는 걸 보고 삼집중 이렇게 하는데 매일마다 기도로 이렇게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시편 1편 2절 3절에 보니까 복 있는 사람, 하나님은 여러분 복 있는 사람 되게 하셨는데 어떤 자냐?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자. 이런 자가 3절에 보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형통하게 된다. 네. <clears throat> 그래서 다니엘은 다니엘 6장 10절에 바벨론에 포로로 갔잖아요. 그러면 포로로 가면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 못 드리잖아요. 그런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말씀 잡고 기도했어요. 포로 생활 가운데. 그래서 안 무너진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러분의 자리에서 기도의 망대로 세우기 바랍니다. 창세기 39장 2절 3절에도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갔지만 이렇게 기도의 망대를 세웠더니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고 형통하게 하셨어요. 여러분의 삶이 노예처럼 감옥처럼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어도 그 자리에서 기도의 망대를 세우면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함께 하시고 형통하게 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응답받는 중직자 되도록 복음의 망대를 세우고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이렇게 여러분이 복음과 기도의 망대를 세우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그런 여러분들에게 사람들을 만나게 하는 게 그냥 만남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된 만남이 되게 하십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니까 10절부터 15절에 다메섹이란 지역에 아나니아라는 중직자가 있었어요. 그분이 그 지역에서 두 가지를 계속했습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정말로 망대를 세웠어요. 근데 하나님이 바울을 이제 회심시킬 때 누구에게 보내셨냐? 아나니아에게 보내셔서 일부러 아나니아가 있는 다메섹 갈 때 바울을 회심시키도록 아나니아에게 보낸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여러분 현장에 구원받을 사람들 누구에게 보낼 것이냐? 복음의 망대 세우고 기도의 망대 세우는 여러분에게 보내는 겁니다. 예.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여러분은 하나님이 플랫폼으로 세웠다. 그래서 플랫폼이에요. 제가 만약에 이제 서울을 가야 된다 그러면 이제 수원역을 가야겠죠. 그래야 기차 타고 올라가고, 부산 가야 된다 그러면 또 수원역 가서 부산 가는 기차 타야 되잖아요. 수원역이 플랫폼이거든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구원하고 싶다. 누구에게 보낼 것이냐? 복음 붙잡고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플랫폼이에요. 자, 그럼 두 번째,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분들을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될 거냐? 예, 살리는 만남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여러분의 주신 복음의 말씀으로 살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빛을 비추게 하실 거예요. 이사야 60장 1절에 보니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복음이 여러분 안에 있어요. 이 복음으로 캄캄한 만민들에게 빛을 비춰라 그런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들 만약에 예수님 믿지 않는다면 어둠 속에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안에 빛과 그들의 어둠이 만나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뭐가 이기죠? 빛이 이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만나는 모든 사람을 그리스도의 빛으로 살리는 자가 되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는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대사로 불렀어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선지자로 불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 붙잡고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빛이 비치면 왕 같은 흑암 세력이 무너져요. 제사장, 죄와 저주 재앙이 무너져요. 선지자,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빛으로 살리는 만남을 보고 파수망대 그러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이제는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들이 시작은 영적 문제가 있었어도, 시작은 불신자였어도 이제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과 소통하는 제자의 만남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복음의 망대를 세우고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통해 예수 믿고 구원받고, 구원받고 나니까 우리가 복음의 각인 뿌리 체질 안 돼서 치유받을 게 많잖아요. 복음으로 치유받고 이제 여러분과 같은 제자로 세워지는 겁니다. 이걸 뭐라 그러냐면 안테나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되세요 그러면 뭔 소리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계획된 하나님의 계획 속에 만남되셔 그들을 살리고 제자로 세우게 하실 것이다. 자, 이런 응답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실 거예요. 이게 바로 언약 잡고 교회를 살리는 자가 받을 응답. 그럼 우리는 이번 한 주간 어떻게 하면 되냐? 복음의 망대를 세우고 기도의 망대 세우면 됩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 하나님 주신 말씀을 굳게 붙잡고 이번 한 주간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에 나온 루디아 같은, 야손 같은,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 같은 중직자들 되어서 복음의 언약을 붙잡고 교회를 살리는 한 사람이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복음의 망대를 세우고 기도의 망대를 세워서 하나님 붙여주시는 모든 만남을 살리는 주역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